강의를 보시기 앞서서 이 내용은 뭐냐면, 이제 저희 영상 같은 거를 업로드를 하는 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화질이 안 좋게 나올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HD 화질로 나오는데 이제 안 나오실 경우에 대해서 조금 더 화질 좋게 보시라고 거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유튜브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간단해요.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틀으시면 여기 아래 톱니바퀴가 있는데 크게 한 화면을 할게요. 그래서 여기 설정이 있는데 품질이 있거든요. 이 품질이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 보셔도 지금 이제 화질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실 때는 이렇게 해서 이제 기다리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선명한 화질로 나오니까 조금 이제 강의 보실 때 좀 편하시라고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요걸 먼저 보시면 이제 좀 편하실 것 같아서 요것도 영상 하나 첨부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영상을 보실 때는 설정 들어가셔서 품질 들어가셔서 이렇게 해서 몇 화소로, 그러니까 뭐 해상도죠. 그래서 1080 저걸로 P로 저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어차피 안내 영상이기 때문에 간단하게, 예. 그래서 강의 꾸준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